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낙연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정의당 대표 이정미입니다. 다시는 아무것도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되지 않을 것이다. 독일의 위대한 정치인 빌리 브란트 수상이 자신의 마지막 자서전에 썼던 말입니다. 독일 통일의 초석을 놓은 그가 베를린 장벽의 붕괴를 보면서 이 말을 남겼습니다. 촛불을 경험한 지금의 대한민국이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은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삼십 년 만에 시스템 체인지가 진행 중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주역은 이번에도 시민들입니다. 시민들은 정권이 몰락하고 대통령이 구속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느꼈습니다. 우리는 왜 대통령을, 박근혜 대통령을 뽑았는가? 우리는 왜 대한민국이 이렇게 무너져 내릴 때까지 놔뒀는가? 시민들은 촛불 전국에서 집단적인 학습을 통해 가치관의 대규모 이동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는 그 크기와 방향, 성격을 단정짓기 어렵습니다. 거대한 변화는 모두가 다 아름다울 수 없습니다. 모두가 다 질서정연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을 겪고 나면 대한민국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이천십칠 년 체제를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앞으로의 삼 년이 향후 삼십 년을 좌우한다는 점에서 지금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는 중대한 변곡점을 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매우 구체적입니다. 시민들은 이제 엄청난 정보량의 유통을 통해 사회를 바라봅니다. 기존의 언론 매체를 대체하는 정치 정보망이 폭발적으로 생겨나면서 시민들 스스로 우리 사회 문제의 구조적, 제도적, 역사적 원인을 찾아 교환하고 있습니다. 정치 행동과 정치 표현의 담장도 낮아졌습니다. 기득권 정치가 정치 불신을 조장할 때 시민들은 정치 활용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를 지배해왔던 단단한, 단단한 담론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시민들은 세계 일류 기업 삼성을 자랑스러워할지 몰라도 범법자 이재용의 구속과 유죄 판결을 바라며 공정거래위원회의 활약을 응원합니다. 또한 노동자들의 총파업을 모두가 동의하지는 않더라도 파업에 참여했던 비정규직을 폄훼하는 정치인에 대해서는 분노합니다. 북한의 미사일 도발에 분노하면서도 한반도 평화와 대화 우선의 주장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문법, 진보와 보수라는 이분법적 시간만으로는 절대 읽어낼 수 어려운, 읽어내기 어려운 흐름입니다. 촛불혁명은 대통령이 탄핵된 삼월 십일 또는 정권교체가 이루어진 오월 구일 일단락되었다고 보는 것은 저널리즘적 시각일 뿐입니다. 촛불혁명은 아직도 식지 않은 마그마이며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한가운데서 매일매일 느낍니다. 낡은 것은 여전히 죽지 않고 새 것은 아직 오지 않고 있다. 이탈리아 정치가 안토니아 그람시가 위기라고 불렀던 바로 그 상황입니다. 그 위기의 진앙지는 다름 아닌 바로 이곳 국회입니다. 시민들이 시작한 거대한 변화가 정치 앞에서 멈춰버렸습니다. 정치는 과연 변화를 인지하고 있을까요? 이제 시민들은 반대만 하는 야당이 야당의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권에 열심히 반대하고 세력을 모아 집권한다는 것이 헛된 꿈이 되었다는 사실을 야당만 모릅니다. 원칙 없는 보이콧에 시민들은 자유한국당 패싱으로 응답할 뿐입니다. 지지율 오십 퍼센트면 다음 선거에서 석권할 수 있다는 집권 여당의 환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국회의 담장 안에 거대한 기득권의 요새를 차리고 정권이 바뀐 것만 알지 세상이 바뀐 줄 모르고 있습니다. 결국 시민들이 마지막으로 겨냥하는 것은 정치가 될 것입니다. 촛불혁명의 최대 리스크인 한국 정치를 개혁합시다. 천칠백만 촛불의 희생과 헌신을 수포로 돌릴 수 없습니다. 민의를 거스르는 정당 질서를 완전히 쇄신해야 합니다. 촛불 이전의 낡은 정당 질서는 전면적으로 개혁돼야 합니다. 왜 우리 정치는 대한민국의 모든 것을 바꾸자면서 정치 적폐를 청산하는 것에는 이렇게 소극적입니까? 대한민국 선거제도는 재벌과 중소기업의 원하청 관계만큼이나 불공정한 적폐입니다. 자유한국당의 현재 지지율은 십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차지하는 의석은 아직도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지난 경남도의회 선거에서 새누리당은 오십구 퍼센트를 득표하고도 구십 퍼센트 의석을 차지했습니다. 많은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서 내각제나 이원집정부제 개헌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국회에 대한 국민의 극단적 불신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그런 개헌안은 국민투표에서 부결되고 말 것입니다. 개헌을 정말 원한다면 선거제도를 바꿔서 국회를 정상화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게도 당부드립니다. 현행 선거제도를 방치하면 자유한국당의 기사회생과 양당 정치의 부활은 예고된 일입니다. 현재의 안주에 정치 후퇴의 방조자가 될 것입니까? 촛불혁명의 전진과 민주주의 도약이 선거제도 개혁에 달렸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다시 제안드립니다. 정당 지지율과 의석수를 일치시키는 이 개혁이야말로 한국 정당 정치를 정상화하고 무익한 대결 정치를 끝낼 것입니다. 지난주 김동철 국민의당 원내대표께서 정당의 득표율대로 공정하게 의석이 배분될 수 있도록 선거제도를 개혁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정의당은 국민의당을 포함하여 다른 정당들과 함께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공동으로 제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선거제도 개혁은 정의당만이 아니라 이십 대 국회 전체의 역사적 사명입니다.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이 사명을 반드시 수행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타협을 통해 권력구조와 선거제도를 일괄 타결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치개혁에 대한 촛불의 염원에 응답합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의당은 촛불이 박근혜 대통령의 파면과 정권교체만을 요구하지 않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촛불은 우리 삶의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재벌 독점과 성장 만능의 불평등한 경제, 개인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고 국민을 보호하지 않는 저복지 불안사회, 대한민국 구체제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정의당은 변화의 방향을 가장 정확히 읽고 변화의 민심을 대변하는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대개혁이라는 정방향으로 정치를 주도해 나갈 것입니다. 정의당은 구체제 청산, 그 이상의 꿈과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평등과 공정의 이천십칠 년 체제를 선도적으로 제시하고 실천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체제는 노동이 당당한 나라이며 정의로운 복지국가입니다. 노동이 당당한 나라 대한민국은 노동주도 성장이라는 새로운 엔진을 달 것이며 사회 연대로 노동조합 조직률 삼십 퍼센트를 달성할 것입니다. 정의로운 복지국가 대한민국은 복지동맹과 조세혁명, 사회적 신뢰를 통한 복지국가로의 체제 전환을 완성할 것입니다. 제가 한국 경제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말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경제인입니다. 생산자이자 소비자인 노동자가 없다면 경제는 굴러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경제인은 사용자와 기업가만을 지칭합니다. 수십 년 대한민국 경제적폐가 그대로 담긴 말입니다. 더 이상 기업가 사용자만이 경제의 주권자가 될 수 없습니다. 재벌공화국 육십 년을 뛰어넘어 새로운 한국 경제를 만들어 나갈 주권자는 바로 일하는 사람, 노동자입니다. 이를 위해 정의당은 노동주도 성장을 제안합니다. 전 세계는 이미 새로운 성장 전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오이시디가 포용적 성장이라는 개념을 제시한 지 오래이며 얼마 전 우리나라를 방문한 아이엠에프의 크리스틴 라가르드 총재 또한 성장의 혜택을 광범위하게 공유하는 포용적 성장을 강조했습니다. 성장 초기에는 불평등이 불가피하다는 이른바 낙수효과론은 불평, 성장할수록 불평등이 심화되는 현실 앞에 설득력을 잃었습니다. 소득주도 경제론은 포퓰리즘에 불과하다는 주장이야말로 낡은 것입니다. 정의당은 소득주도 성장에 산업민주주의를 더하여 노동주도 성장을 추진할 것입니다. 경제의 주권자인 노동자가 임금 협상은 물론 경영과 소유에 참여할 때 우리 경제의 새로운 활로는 열릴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노동조합을 장려하고 노사협의회를 보완하는 한편 한국형 공동결정제도를 도입해야 합니다. 원하청 이익 공유제와 무상우리 사주제 등 성과와 지분을 공유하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소득주도 성장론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노동주도 성장은 우리 경제의 땀의 숨결을 불어넣고 활력을 가져올 것입니다.
유월 항쟁 삼십 주년을 맞는 올해는 칠팔구 노동자 대투쟁 삼십 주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비정규직은 노동조합에 참여할 권리조차 박탈당하고 그나마 노동조합 활동을 하려고 해도 업무방해와 손해배상으로 폐가망신을 각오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이미 노조 결성을 막는 부당노동행위를 강력한 의지로 처벌하겠다고 말씀한 바 있습니다. 이제 대통령께서 국민들에게 노동조합에 가입해달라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적절한 노동조합에 가입하겠습니다. 노동 삼 권의 행사를 제한하고 부당한 제도들을 일소하고 노동조합의 설립과 활동을 지원해야 합니다. 이미 협동조합의 설립을 지원하기 위한 법률과 조례가 있습니다. 지원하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방자치단체에 노동조합 지원센터를 만들고 특히 비정규직을 포함한 취약한 노동자들의 노동조합 설립을 도와야 합니다. 대기업 노동조합 조합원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기업 노동조합이 현장 교섭에만 몰두하여 어느새 사회적 영향력을 잃어버리고 종이호랑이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상황이 누구보다 안타깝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공장 밖으로 쫓겨나면 삶이 곧 파탄난다는 것을 경험한 데서 나오는 그 두려움을 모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공장이 아니라 사회를 바꾸고 그 두려움을 넘어서야 합니다. 제이의 칠팔구 노동자 대투쟁을 시작합시다. 제이의 노동자 대투쟁은 바리케이트를 쌓는 것이 아니라 공장 밖으로 전진하는 투쟁입니다. 단체 협약에 조합원 자녀 우선 채용 조항을 넣는 대신 고용보험료를 더 내고 자녀들이 안전하게 취업을 준비할 기회를 보장합시다. 잔업과 특근 대신 국민연금과 건강보험료를 더 내어서 노후를 준비하고 병원비를, 병원비 걱정을 줄입시다. 이러한 사회연대를 노동운동이 주도할 때 복지국가를 만드는 진짜 강한 노동조합이 될 것입니다. 촛불혁명의 시민동료였던 비정규직, 여성, 청년들이 노동운동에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조직률은 이십 퍼센트를 돌파하고 삼십 퍼센트 시대를 열게 될 것입니다. 노동운동의 사회연대를 정의당은 강력히 지지하고 지원할 것입니다. 아울러 백 대 국정과제에서조차 농업 분야가 부실하게 다뤄져 한층 더 주름살이 깊어진 농민들을 위해 정부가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의 임기 중에 자살률 지표가 낮아지기를 바란다고 이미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대한민국 자살률은 한 개인이 경제적, 사회적 위험에 처했을 때 얼마나 무기력하며 국가가 얼마나 무심한지를 보여주는 부끄러운 지표입니다. 단언하지만 복지정책 몇 가지를 늘리는 것으로는 오이시디 자살률 일 위를, 일 위라는 불명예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복지국가 체제 전환을 이뤄야만 합니다. 오이시디 대비 절반에 불과한 복지 지출 규모를 늘리는 것은 물론 사회를 전면적으로 바꿔야 가능한 일입니다. 이를 위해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복지동맹을 위해 사회적 대화기구를 확대하고 혁신해야 합니다.
어느 나라도 성실한 노사정 대화 없이 복지국가를 이룬 바 없습니다. 고용관계만이 아니라 사회보험, 조세 등 복지국가 전환 과제들을 논의해야 합니다. 이 대화에 노동자 참여를 보장해야 합니다. 둘째, 조세혁명입니다. 증세 없는 복지라는 대한민국 구체제의 유물과 완전히 결별해야 합니다. 정의당이 대선에서 공약한 대로 사회복지세부터 신설하고 복지국가를 위해 사회 구성원 모두가 기여해야 합니다. 재벌 사내 유보금 과세, 소득세와 부동산 보유세 강화로 조세의 정의를 실현해야 합니다. 이제 과감한 보편복지 증세로 복지국가 체제 전환을 위한 종잣돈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신뢰라는 사회적 자본의 형성 없이 복지국가는 없습니다. 유럽 각국의 정책 결정자들은 복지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점에 대해 예외 없이 신뢰라고 답합니다. 얼마를 걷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쓰겠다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세금을 맡겨주시면 복지로 키워 돌려드리겠다는 약속을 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지난주 교섭단체 대표 연설들을 들으며 저는 마치 전쟁 결의대회에 와 있다는 착각이 들 지경이었습니다. 사드를 넘어 다층적 미사일 방어 체제, 심지어 핵무장까지 주장한다면 한반도를 얼마나 큰 화약고로 만들자는 이야기입니까? 김대중 전 대통령님의 평화와 통일 유지를 말하며 대화 일변도의 대북 정책은 공허한 메아리가 됐다고 비판하는 것은 이중적 태도가 아닙니까? 정의당은 북한의 핵개발과 미사일 도발을 단호히 규탄합니다. 하지만 핵과 미사일 도발이 전쟁 위기로 비하하는 것 또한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정의당은 평화정당으로서 전쟁 반대와 한반도 비핵화라는 양대 원칙을 어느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전쟁을 불사하는 군사적 응징도, 무장의 균형에서 오는 공포의 평화도 원하지 않습니다. 평화는 무엇보다 우선되는 국익이며 우리의 생존 문제입니다. 대통령 대북특사 파견과 사자 혹은 육자회담 재개 등 강대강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대화가 즉시 시작되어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한미동맹은 이윤동맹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새 부대에 담는 촛불 시대에 왜 우리 외교는 낡은 동맹에만 얽매여 있습니까? 전쟁을 부추기고 무기를 팔아넘기며 굴종을 요구하는 동맹이라면 변화해야 합니다. 동맹의 맹신이 아니라 동맹의 혁신이 우리의 길입니다. 탈핵은 시대 정신입니다. 머리 위에 이고 사는 핵은 안 되고 옆구리에 끼고 사는 핵은 된다는 것은 자가당착입니다. 신고리 오륙호기 중단은 더 이상 물을 것도 따질 것도 없습니다. 이미 원전 스물네 기가 생산하는 전력은 남아돌고 있습니다. 스물네 기 중 여덟 기가 정비나 고장으로 가동이 멈춰도 전력 공급 예비율이 충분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원전을 더 지을 이유가 없습니다. 대통령께서 대선 공약대로 탈핵 시대를 선언한 게 불과 석 달 전입니다.
그런데 공약을 비틀어 공론화위원회에 공을 넘겼습니다. 지금 우리가 공론화시킬 것은 신고리 오륙호기가 아니라 원전 제로와 탈핵입니다. 국민의 총의를 모아가기 위해서라면 언제 어떤 방식으로 완-, 완전 탈핵을 실현할지 국민투표를 실시하면 됩니다. 정의당은 이러한 공론화를 위해 국회 안에 에너지 전환위원회를 설치할 것을 제안합니다. 더 큰 문제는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이 원전 마피아의 이해관계만 대변하며 여론을 호도하고 있을 때 집권 여당이 침묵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비겁한 침묵을 중단해야 합니다. 대선 공약대로 원전 건설 중단을 선포하고 실천하여 여당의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 국회는 내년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국민투표에 붙일 개헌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제칠 공화국은 이번 촛불혁명으로 사실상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개헌 논의는 그것을 헌법으로 승인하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국민의 삶을 바꾸는 개헌이 돼야 합니다. 제칠 공화국은 대한민국을 병들게 한 구체제와 완전히 결별하고 그것을 대체할 가치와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개정헌법은 강력한 노동헌법이어야 합니다. 헌법에 노동존중 조항을 새로 놓고 노동 삼 권 보장을 훨씬 강화해야 합니다. 개정헌법은 젠더 평등 시대를 여는 길잡이가 돼야 합니다. 개정헌법이 효력을 발휘하면 당장 이 자리에 여성 의원 비율부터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여성도 성소수자도 누구나 존중받을 수 있도록 성별과 성적 지향에 대한 차별금지를 새 헌법에 분명하게 못 박아야 합니다. 새 헌법은 생명헌법이자 녹색헌법이어야 합니다. 동물을 포함해 이 세상 모든 생명의 존귀함을 강조하는 개헌을 이뤄야 합니다. 새 헌법은 또한 강력한 지방분권과 선거의 비례성 원칙을 천명한 것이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한국 정치는 완전한 민주주의에 한 발 더 다가설 수 있을 것입니다. 정의당은 제칠 공화국의 미래를 국회와 일부 헌법학자들에게 맡겨두지 않을 것입니다. 개헌의 사 대 원칙 실현을 위해 국민과 가장 밀착된 현장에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구십칠 년 대선부터 시작된 진보정치는 어느새 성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진보정치도 촛불혁명과 함께 커다란 변화 앞에 서 있습니다. 이정미라는 대표의 출현은 진보정당에 단지 젊고 새로운 대표가 출현한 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정미 체제의 정의당은 진보정치의 선명성은 유지하되 누구보다 뜨겁게 기존 한국 정치에서 배제된 얼굴 없는 시민들을 껴안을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정의당의 이념은 비정규직이자 청년이고 농민이며 여성이고 성소수자, 성소수자들입니다. 그리고 다음 이십일 대 국회에는 얼굴 없는 민주주의를 꽃피워 한국 정치 변화를 가져오도록 제 사명을 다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낙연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베를린 장벽의 붕괴를 보며 브란트 수상이 다짐했던 것처럼 촛불혁명을 보며 저와 정의당 또한 다짐합니다. 대한민국 역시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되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는 돈도 실력이라는 말 앞에 청년들이 좌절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정경유착과 재벌공화국은 역사책에만 실리는 말이 되어야 합니다. 어디서 태어나든 성별이 무엇이든 누구나 일한 만큼 당당히 대접받는 새로운 대한민국은 강자에게는 정의롭고 약자의 권리는 지켜줄 것입니다. 정의당이 그렇게 되도록 할 것입니다. 정부가 개혁에서 물러나려 한다면 정의당의 노란색은 경고등이 될 것입니다. 사회 경제적 약자들과 함께하는 현장에서는 정의당의 노란색은 그들을 포옹하는 따뜻한 색이 될 것입니다. 정의당은 단 한순간도 촛불 민심을 잊지 않고 국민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낙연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정의당 대표 이정미입니다. 다시는 아무것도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되지 않을 것이다. 독일의 위대한 정치인 빌리 브란트 수상이 자신의 마지막 자서전에 썼던 말입니다. 독일 통일의 초석을 놓은 그가 베를린 장벽의 붕괴를 보면서 이 말을 남겼습니다. 촛불을 경험한 지금의 대한민국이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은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삼십 년 만에 시스템 체인지가 진행 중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주역은 이번에도 시민들입니다. 시민들은 정권이 몰락하고 대통령이 구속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느꼈습니다. 우리는 왜 대통령을, 박근혜 대통령을 뽑았는가? 우리는 왜 대한민국이 이렇게 무너져 내릴 때까지 놔뒀는가? 시민들은 촛불 전국에서 집단적인 학습을 통해 가치관의 대규모 이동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는 그 크기와 방향, 성격을 단정짓기 어렵습니다. 거대한 변화는 모두가 다 아름다울 수 없습니다. 모두가 다 질서정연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을 겪고 나면 대한민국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이천십칠 년 체제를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앞으로의 삼 년이 향후 삼십 년을 좌우한다는 점에서 지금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는 중대한 변곡점을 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매우 구체적입니다. 시민들은 이제 엄청난 정보량의 유통을 통해 사회를 바라봅니다. 기존의 언론 매체를 대체하는 정치 정보망이 폭발적으로 생겨나면서 시민들 스스로 우리 사회 문제의 구조적, 제도적, 역사적 원인을 찾아 교환하고 있습니다. 정치 행동과 정치 표현의 담장도 낮아졌습니다. 기득권 정치가 정치 불신을 조장할 때 시민들은 정치 활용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를 지배해왔던 단단한, 단단한 담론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성장 초기에는 불평등이 불가피하다는 이른바 낙수효과론은 불평, 성장할수록 불평등이 심화되는 현실 앞에 설득력을 잃었습니다. 소득주도 경제론은 포퓰리즘에 불과하다는 주장이야말로 낡은 것입니다. 정의당은 소득주도 성장에 산업민주주의를 더하여 노동주도 성장을 추진할 것입니다. 경제의 주권자인 노동자가 임금 협상은 물론 경영과 소유에 참여할 때 우리 경제의 새로운 활로는 열릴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노동조합을 장려하고 노사협의회를 보완하는 한편 한국형 공동결정제도를 도입해야 합니다. 원하청 이익 공유제와 무상우리 사주제 등 성과와 지분을 공유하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소득주도 성장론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노동주도 성장은 우리 경제의 땀의 숨결을 불어넣고 활력을 가져올 것입니다. 유월항쟁 삼십 주년을 맞는 올해는 칠팔구 노동자 대투쟁 삼십 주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비정규직은 노동조합에 참여할 권리조차 박탈당하고 그나마 노동조합 활동을 하려고 해도 업무방해와 손해배상으로 폐가망신을 각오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이미 노조 결성을 막는 부당노동행위를 강력한 의지로 처벌하겠다고 말씀한 바 있습니다. 이제 대통령께서 국민들에게 노동조합에 가입해달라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적절한 노동조합에 가입하겠습니다. 노동 삼권의 행사를 제한하고 부당한 제도들을 일소하고 노동조합의 설립과 활동을 지원해야 합니다. 이미 협동조합의 설립을 지원하기 위한 법률과 조례가 있습니다. 지원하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방자치단체에 노동조합 지원센터를 만들고 특히 비정규직을 포함한 취약한 노동자들의 노동조합 설립을 도와야 합니다. 대기업 노동조합 조합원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기업 노동조합이 현장 교섭에만 몰두하여 어느새 사회적 영향력을 잃어버리고 종이호랑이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상황이 누구보다 안타깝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공장 밖으로 쫓겨나면 삶이 곧합니다. 촛불 이전의 낡은 정당 질서는 전면적으로 개혁돼야 합니다. 왜 우리 정치는 대한민국의 모든 것을 바꾸자면서 정치 적폐를 청산하는 것에는 이렇게 소극적입니까? 대한민국 선거제도는 재벌과 중소기업의 원하청 관계만큼이나 불공정한 적폐입니다. 자유한국당의 현재 지지율은 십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차지하는 의석은 아직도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지난 경남도의회 선거에서 새누리당은 오십구 퍼센트를 득표하고도 구십 퍼센트 의석을 차지했습니다. 많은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서 내각제나 이원집정부제 개헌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국회에 대한 국민의 극단적 불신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그런 개헌안은 국민투표에서 부결되고 말 것입니다. 개헌을 정말 원한다면 선거제도를 바꿔서 국회를 정상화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게도 당부드립니다. 현행 선거제도를 방치하면 자유한국당의 기사회생과 양당 정치의 부활은 예고된 일입니다. 현재의 안주에 정치 후퇴의 방조자가 될 것입니까? 촛불혁명의 전진과 민주주의 도약이 선거제도 개혁에 달렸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다시 제안드립니다. 정당 지지율과 의석수를 일치시키는 이 개혁이야말로 한국 정당 정치를 정상화하고 무익한 대결 정치를 끝낼 것입니다. 지난주 김동철 국민의당 원내대표께서 정당의 득표율대로 공정하게 의석이 배분될 수 있도록 선거제도를 개혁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정의당은 국민의당을 포함하여 다른 정당들과 함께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공동으로 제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선거제도 개혁은 정의당만이 아니라 이십 대 국회 전체의 역사적 사명입니다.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이 사명을 반드시 수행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타협을 통해 권력구조와 선거제도를 일괄 타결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치개혁에 대한 촛불의 염원에 응답합시다. 국민들은 세계 일류 기업 삼성을 자랑스러워할지 몰라도 범법자 이재용의 구속과 유죄 판결을 바라며 공정거래위원회의 활약을 응원합니다. 또한 노동자들의 총파업을 모두가 동의하지는 않더라도 파업에 참여했던 비정규직을 폄훼하는 정치인에 대해서는 분노합니다. 북한의 미사일 도발에 분노하면서도 한반도 평화와 대화 우선의 주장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문법, 진보와 보수라는 이분법적 시간만으로는 절대 읽어낼 수 어려운, 읽어내기 어려운 흐름입니다. 촛불혁명은 대통령이 탄핵된 삼월 십일 또는 정권교체가 이루어진 오월 구일 일단락되었다고 보는 것은 저널리즘적 시각일 뿐입니다. 촛불혁명은 아직도 식지 않은 마그마이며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한가운데서 매일매일 느낍니다. 낡은 것은 여전히 죽지 않고 새 것은 아직 오지 않고 있다. 이탈리아 정치가 안토니아 그람시가 위기라고 불렀던 바로 그 상황입니다. 그 위기의 진앙지는 다름 아닌 바로 이곳 국회입니다. 시민들이 시작한 거대한 변화가 정치 앞에서 멈춰버렸습니다. 정치는 과연 변화를 인지하고 있을까요? 이제 시민들은 반대만 하는 야당이 야당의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권에 열심히 반대하고 세력을 모아 집권한다는 것이 헛된 꿈이 되었다는 사실을 야당만 모릅니다. 원칙 없는 보이콧에 시민들은 자유한국당 패싱으로 응답할 뿐입니다. 지지율 오십 퍼센트면 다음 선거에서 석권할 수 있다는 집권 여당의 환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국회의 담장 안에 거대한 기득권의 요새를 차리고 정권이 바뀐 것만 알지 세상이 바뀐 줄 모르고 있습니다. 결국 시민들이 마지막으로 겨냥하는 것은 정치가 될 것입니다.
촛불혁명의 최대 리스크인 한국 정치를 개혁합시다. 천칠백만 촛불의 희생과 헌신을 수포로 돌릴 수 없습니다. 민의를 거스르는 정당 질서를 완전히 쇄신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의당은 촛불이 박근혜 대통령의 파면과 정권 교체만을 요구하지 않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촛불은 우리 삶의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재벌 독점과 성장 만능의 불평등한 경제, 개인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고 국민을 보호하지 않는 저복지 불안사회, 대한민국 구체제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정의당은 변화의 방향을 가장 정확히 읽고 변화의 민심을 대변하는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대개혁이라는 정방향으로 정치를 주도해 나갈 것입니다. 정의당은 구체제 청산 그 이상의 꿈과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평등과 공정의 이천십칠 년 체제를 선도적으로 제시하고 실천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체제는 노동이 당당한 나라이며 정의로운 복지국가입니다. 노동이 당당한 나라 대한민국은 노동주도 성장이라는 새로운 엔진을 달 것이며 사회 연대로 노동조합 조직률 삼십 퍼센트를 달성할 것입니다. 정의로운 복지국가 대한민국은 복지동맹과 조세혁명, 사회적 신뢰를 통한 복지국가로의 체제 전환을 완성할 것입니다. 제가 한국 경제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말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경제인입니다. 생산자이자 소비자인 노동자가 없다면 경제는 굴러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경제인은 사용자와 기업가만을 지칭합니다. 수십 년 대한민국 경제적폐가 그대로 담긴 말입니다. 더 이상 기업가 사용자만이 경제의 주권자가 될 수 없습니다. 재벌공화국 육십 년을 뛰어넘어 새로운 한국 경제를 만들어 나갈 주권자는 바로 일하는 사람, 노동자입니다. 이를 위해 정의당은 노동주도 성장을 제안합니다. 전 세계는 이미 새로운 성장 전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오이시디가 포용적 성장이라는 개념을 제시한 지 오래이며 얼마 전 우리나라를 방문한 아이엠에프의 크리스틴 라가르드 총재 또한 성장의 혜택을 광범위하게 공유하는 포용적 성장을 강조했습니다.